네?
여러분, 지금 사진을 볼 게 아니라 옆에 있는 키로수를 보세요.
네. <laughs>
여러분 무려 6.1kg를 감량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6.2kg.
이거 지휘하고 싶어서 계속 음악 듣는 거죠?
어떻게 알았지?
<laughs>
자, 먼저 우리 환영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V의 캔디코치 김민정입니다.
자, 로비 김현진입니다. 와. 네, 지금 보시면 모자에 보시면 캡틴이라고 돼 있습니다.
<laughs>
캡틴. 여러분 아시죠? 이번 이제 캡틴을 주도로 해서 8명의 또 고객들이 10일 동안 아주 엄청난 또 감량에 도전하는 거기 때문에 등산 모자 아닙니다.
네, 등산 모자 아닌 거죠? <laughs>
오늘 어쨌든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열심히 노력한 대가로 또 이거 끝나면 바로 또 저는 개인적으로 치팅 데이가 약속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상도 시상이지만 저 빨리 먹으러 가야 돼요. 그래서 자, 10일 온라인 슬림 다이어트 여러분 뭐 간단합니다. 10일 동안 9명의 참가자, 캡틴을 포함한 8분, 총 9분의 참가자가 열심히 다이어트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이제 9분, 예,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지금 슬림 다이어트를 함께 도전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네. 지금 저희끼리 9명이서 하는 게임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게 예.
이게 지금 한국에서도 이제 시작을 하기 시작했지만 이미 그냥 외국에서 엄청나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마라톤 게임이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우리 도전자님들이 지금 오늘 시상식을 빛내주고 계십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아, 다시 한번 박수 쳐주세요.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유, 스스로 박수를 계속 쳐요.
네, 오케이.
<laughs>
자, 그렇게, 근데 요 프로그램이 저희가 개발한 건 아니고요.
네.
이제 저희와 같이 이제 브라질에도 허벌라이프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 30년 된, 이제 저희는 이제 7년 차 이제 코치고, 이제 30년 된 브라질의 허벌라이프 코치님께서 직접 이제 만드신 프로그램이고요.
네네.
뭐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별로 없어요. 허벌라이프 제품, 뭐 여러분들이 쉐이크는 기본인데 허브티하고 나머지 뭐 무기질, 셀류, 뭐 또는 뭐 단백질 파우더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물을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체중계 하나 또 준비하시면 되고, 그렇죠?
네네네.
그렇게 이제 운영하는 거고, 자, 도전자는 매일 아침 10시까지 개인의 체중을 단톡방, 우리 텔레그램이죠. 네, 텔레그램 좀 어땠어요? 생소하기도 하지만 재밌습니다. 한번 여러분 새로운 플랫폼이기 때문에 한번 카톡보다는 더 신선하니까 자, 그 텔레그램의 그 단톡방에 9명이 있는 방에다 올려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제 마감 전까지 그날그날 먹은 쉐이크나 허브티 같은 거 올려주셔도 됩니다. 전날 몸무게 잰 거와 오늘 몸무게 잰 거의 차이에서 가장 많은 몸무게의 감량을 보이신 분이 그날의 캡틴이 돼서 미션을 이제 공지를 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 뭐 운동하시는 경우도 있고, 예, 어떤 분은 뭐 가족하고 뭐 허그하기도 있고, 뭐요?
네, 운동도 있었고. 이번 미션 되게 재밌는 거 있었어요.
아, 푹잠자기. 예, 어떤 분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지금 들어와 계시는데 어떤 분이 푹잠자기다, 오늘 미션은. 그래서 제가 그날 진짜 푹잠 잤어요. 그렇게 최종 10일 동안 감량을 한 분들 중에 가장 많이 감량하거나 나 이거 너무 재밌어, 나 이런 거 하나 또 내가 직접 캐팅이 돼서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까지의 총 지원까지 저희 코치들이 할 수 있는 온라인 슬림 다이어트입니다.
네. 네.
슬림 마라톤이라고도 하고요, 뭐 스마트 다이어트라고도 하고요, 다양한 용어가 있는데 저희 핏커플은 10일 온라인 슬림 다이어트로 명명했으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네.
전에는 이렇게 우리 코로나 전에는 아시다시피 도전 다이어트다 해갖고 이렇게 모여서 하는 어떤 이 다이어트 게임, 예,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네. 네, 코로나 이전에 이제 네.
뭐 최고였죠. 뭐 이렇게 다양한 도전자 간에 뭐 인증도 하고 모여서도 막 이렇게 파이팅도 하고 뭐 식스팩도 찍고 했었지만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온라인 시대 아닙니까? 그래서 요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또 새로운 또 스마트한 시대에 이런 또 게임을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박수!
하는 내내 박수 많이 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나, 예, 지금도 아직까지도 이렇게, 아니, 모자를 써야 돼.
<laughs> 마라톤이니까. 온라인으로. 네.
이건 저희 트레이드 마크이기 때문에 제 시그니처 모자는 써야 돼. 자, 캔디코치 얘기처럼, 예, 맞습니다. 지금도 아직까지 다른 클럽도 하는 데가 많으니까.
네.
근데 저희는 좀 더 앞서가는 클럽이니까.
네네네.
예.
<laughs>
자, 확실한 결과. 여러분 아시죠? 뭐 이미 뭐 여기에 본인도 계시는 분도 계시고, 이미 저희와 함께하면, 영양과 함께하면 무조건 결과는 나온다. 확실한 결과.
네, 네.
자, 이번에 우리 새롭게 시작하는 10일 온라인 슬림 다이어트에 10일간 총 여정.
네.
지금은 두 팀입니다. 아까 말하셨지만, 여러분, 지금이니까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렇게 막 조금 조금 막 뭐 소감도 듣죠?
네네.
나중에 봐봐요. 이제 내 단언컨대 내년 되잖아요. 몇천 명 모인대. 아까 지금 브라질에 지금 줌콜로 1,000명이 모인대요. 이거 대한민국 해야지. 이거 브라질만 해야 게 아니고 대한민국도 해내야 됩니다. 저희가. 자, 그래서 두 팀이 18명이 참가했습니다. 오늘 한번 그 참가자들 이제 한번 모셔볼 거예요.
네.
자, 우리 허그핏의 참가자 9명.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이제 핏커플TV 팀에 이제 저희 9명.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클럽이 또 365 클럽이 있기 때문에 또 365 클럽에서 또 모이게 되면 또 9명.
네.
그래서 아직 가면 갈수록 점점점 많아지는 거야.
이제
자, 그렇게 했는데, 자, 허그핏에서, 와, 여러분, 9명이 총 21.7kg를 감량했습니다. 근데 우리 핏커플TV는 21.5kg다.
약간 미묘한 이 경계에 있어요. 네.
내가 이거 계속 갖고 갈 거야. 우리 재현 씨 듣고 있지? 내가 이거 계속 갖고 갈 거다. 다른 팀하고 비교할 거야. 내가 다른 나라하고도 비교한다. 야, 대한민국 지면 알아서 해, 진짜. 어쨌든, 야, 우리는 같은 클럽이잖아요, 군산에.
네네. 네, 그럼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우리 군산을 벌써 44.2kg를 감량했습니다. 와.
아, 올 봄은 좀 가볍게 가겠네요.
아, 여러분.
네. 어?
10일밖에 안 돼. 한 달 하면 이게 몇 킬로야? 120kg를 감량한 거예요. 10일 만에 44kg.
그러네요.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스스로한테 자취에 박수 해주세요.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아, 이것만 해도 뭐 오늘 끝났지 뭐 시상이 뭐 더 이상 뭐 말 필요했어요.
네네. 네.
뭐 저희 얘기도 중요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얘기 듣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얘기가 더 중요하고요. 오늘도 저희 카톡방에 막 그 10일 동안 너무 감동스러운 이야기 많이 올라왔는데 아 진짜 뭐 직접 듣고 싶습니다.
그죠. 너무 감동이었어요.
직접 듣고 싶어요. 아 그러기 전에 요거 하나만 제가 좀 설명할게요.
네.
자, 우리 핏커플 TV는 제가 캡틴이었었죠. 제가 캡틴이고 우리 캔디 코치가 AC, Assistant Captain.
네. 캡틴이. 네. 네.
말 그대로 저를 보조해주는 부방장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시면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면 별표 치어진 분이 계실 거예요. 별표 치신 분.
음.
이분은 뭐냐면 우리 AC인 우리 부방장이 모시고 온 고객이에요. 새로운 고객. 아, 코치님 나도 고객인데 왜 나는 별표가 없어요? 그분은 전에 도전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없는 거고 이번 기수에 새롭게 도전하신 분은 저희가 별표를 쳐드립니다. 서운해 생각하지 마세요. 어쨌든. 자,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꼭 캡틴만 될 게 아니라 부방장, 어시스턴트 캡틴 돼서 내가 내 지인들 그냥 두 명 데리고 와서 그냥 그 사람들 그냥 몽땅 다 빼주고 박수 받고 선물 받고.
아, 그게 있잖아. 야, 내가 해보니까 재밌는데, 야, 같이 해, 같이 해. 야, 내가 그 내가 너네 같이 해줘.
아, 그렇지. 아니, 자, 아니, 모든 거 다 only 슬림 다이어트야.
막 이런 거 있잖아.
10일만 하고 그냥 또 먹고 마셔라 부어라 하고 또 막 빼는 거야. 이렇게 재밌게 좀 하자고.
아니, 좋은 게 뭐냐면, 아니, 오늘 치팅 데이, 10일 만에 치팅 데이가 돌아왔잖아요.
괜찮죠? 괜찮지. 근데 사실 어제부터 먹었잖아.
예, 아, 그래. <laughs> 그래, 돌아오니까 약간의 해방감과 약간 욱주임에서 좀 벗어나는 것 같아서 좀 좋더라고요.
잠깐만, 되게 기본 준비물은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별도로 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여기 다 지금 알고 계신 분이 들어와 계시니까.
네. 네.
자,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자 10일 온라인 슬림 다이어트. 자, 화급피카, 자, 핏커플TV 시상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수료증. 자, 여러분들 그 수료증은 우리가 이제 10일 다이어트를 여러분들이 잘 마무리하신 분들한테만 드리는 수료증입니다. 혹시라도 이 어떤 미션 같은 경우를 뭐 덜해서 그런 건 괜찮은데 몸무게를 안 올리신 경우는 수료증이 발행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번 기수까지는 발행이 돼요. 근데 다음 기수부터는 내가 이게 몸무게가 매일매일 올리는 게 어떻게 보면 시험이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서로가 약속이기 때문에 몸무게는 매일매일 올려주셔야 이 수료증이 발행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거 예쁘게 해서 이거 되게 이미지 좋은 거니까 예쁘게 해서 집에다 걸어 놓으셔서 3기, 4기, 5기, 6기 내가 연속으로 도전했다.
음.
자, 드디어 나옵니다.
뿌듯하잖아요. 어?
자, Winner of the day.
어?
Winner of the day가 뭔가요?
자, Winner of the day. 바로 10일 동안 중에 가장 많은 날 1등을 하신 분 있죠?
네. 아.
Daily number one.
네네.
자, 우리 한재현님, 우리 핏커플TV의 한재현님 같은 경우는 2일차와 6일차, 그리고 7일차에 1등을 하셨어요.
네. 어. 네.
그래서 Winner of the day 한재현님, 자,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디 갔어요? 재현 씨 어디 갔어?
네, Winner of day를 많이 하면 할수록 우승에 가깝다.
네, 그쵸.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쵸.
어차피 랩 우승은 데일리 우승이 돼야 랩 우승까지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고로 네, 맞춰주시고요.
네.
자, 다음은
<laughs>
잠깐 여기서 제가
고마워. 4 번이나 우승하셨어요.
우리 캡틴이 우승하는 경우는 보통 캡틴은 그냥 나는 캡틴이니까 안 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이영호 코치님은 와, 어떻게 저렇게 열심히 매일마다, 자, 4일차, 6일차, 9일차, 10일차.
네. 네.
사실 여러분들 다이어트 할 때요, 3, 6, 9, 11이 힘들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이영호 코치님이 6일차, 9일차 1등을 하셨어요.
맞아요. 어. 그럼
대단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아, 여러분 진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맞아요.
4일차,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소감, 그냥 간단하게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네.
자, 우리 이영호 코치님 마이크 한번 켜주시고, 간단하게 4일 동안 지금 우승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허그핏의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지금?
우승? 와, 대박인데?
팀장으로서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제가 우리 형님이거든요. 우리 처형이 남편이니까 형님이죠?
네.
제가 뭐가 돼요? 나도 캡틴인데, 나도 우승도 안 했는데, 1위도.
와, 너무너무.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네.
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역시 최고 감량상 나갑니다. 기대하세요, 여러분들. 이제부터 진짜 이제 계신 분들.
오!
와! 자, 지금 다행히 들어와 계시면 좀 아프다고 그러셔서.
최고 현상이야. 와. 어.
자, 최고 감량상입니다.
네.
님, 최고 감량상입니다.
네? 아, 이관왕을 하셨네.
지금 애 재우고 있는 것 같아. 자, 여러분, 애 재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키로수를 보세요.
네.
여러분,
<laughs>
지금 사진 보느라고 지금 이분은 지금 화면 켜셨네요.
네. 네. 네.
이분이 지금 놀랐어요. 지금 벌써. 자, 여러분, 이분은 유튜브 저희 핏커플TV 채널에 이미 재작년에 감량으로 해갖고 1등 하셔서 도전 다이어트 영상이 있습니다.
네, 네.
인터뷰 영상이.
네.
자, 근데 이번 기간에도 무려 6.1kg를 감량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6.1kg?